자, 카오스 혼테일 빅뱅 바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가즈아! 비방감이지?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 찍자. 지금부터. 야, 채팅 우아 우아 좀 해주세요. 지금부터 영상 좀 찍게. 1분 영상. 자, 오늘 하드루시드 영상을 찍으려다가 유성님 빅뱅 어택 맥뎀 뜨시나요? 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드링을 안 쓰고, 그리고 보시면 일격필살 없이 자버프로만 맥뎀 100억을 바로 한번 깔끔하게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혼테일. 아, 다른 파티가 있구나. 야, 지금 우아하면 어떡해, 이 갓나 새끼들아. 이따가 그 뜨면은. 자, 일단은 카오스 혼테일 대가리를 하나씩 격파시키고, 오케이, 가자. 매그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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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그파 속. 자, 이렇게 아크링크도 중첩시켜주세요. 아크링크 무아라는 아크링크. 자, 과연 네가준선물v는 자버프, 혼테일, 빅뱅 어택, 맥댐이 뜰 것인가 안 뜰 것인가. 자버프 시드링도 안 쓰고 1급에서 없이. 자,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가자. 자, 엠버링크 미리 쓰고, 자, 카오스 혼테일 자버 빅뱅 맥댐 가자! 역시 네가준선물v 믿고 보는 블래스터의 아버지 인정? 부감 존나 깔끔하게 빅뱅 어택 맥댐 되었습니다.